빌립보서 이 장 육 절로 십일 절입니다. 한번 합독해 보십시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세요. 우리 요한복음에 우리 강의하면서 공부를 많이 했지, 그죠? 어, 하나님은 태초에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그로 말미암아 세상에 지음받았다 그랬어요. 어, 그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어떤 사랑인가요? 세 가지로 짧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긍휼과 자비가 풍성하신 그런 하나님이에요. 어. 인색한 하나님이 아니에요. 대충대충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어? 그리고 어떤 대가를 바라고 사랑하는 그런 하나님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은 지극히 큰 사랑이요. 긍휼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어쩔 수 없이 우리를 응? 응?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는, 응? 우리는 하나님을 수없이 배반하고 떠나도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런 하나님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로 오 절을 보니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라고 말했습니다. 따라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지극히 크다는 겁니다. 대충 그냥 아이고 불쌍하다 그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자기 생명을 우리 가운데 줄 정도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다. 시편 팔십육 편 십오 절에 보니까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다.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그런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긍휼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계획과 뜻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이에요. 이 정도로 나는 살면 되지 그 정도 아니라 하나님은 매일매일 천국의 삶, 우리 가정과 직장과 삶 속에 천국의 삶을 살기를 원하고요. 어, 어, 정말 기쁨이 충만한 에덴 동산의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긍휼을 구해야 돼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한 사람이 한 사람 있죠. 신약성경에 누구죠?
음, 소경 바디매오. 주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소서. 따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긍휼히 여겨주소서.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자가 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 없어. 그런 사람은 무식한 사람이야. 교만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시편 백십구 편 칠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긍휼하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긍휼함이 내게 있어야 내가 사는 거예요. 주님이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 괘씸한 놈, <laughs> 이 나쁜 놈, 이 버르장머리 없는 놈, 이 교만한 놈, 그러면 인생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지만 다윗은 긍휼히 여기사 목동 다윗인데 왕으로 세워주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하는 저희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요 낮아짐의 사랑이에요. 첫 번째는 긍휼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이고, 두 번째는 낮아지고 낮아짐의 사랑이에요. 창조주 되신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과 더불어 성령님과 더불어 천지 창조를 지었는데 우리 인간으로 오셨어요. 창조주가 피조물이 되셨어요. 얼마나 낮아졌습니까? 빌립보 이 장 육 절로 사 절 오늘 말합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낮아짐입니다. 이천 년 전 인간의 육신을 입고 베들레헴 말구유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겪어야 할 그런 고난들을 몸소 다 겪으셨던 것입니다. 내가 높아지면 주님은 또 십자가를 지고 주님은 또 고난당하셔야 됩니다. 내가 높아지면 주님은 낮아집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뭐라고 말했죠? 나는 쇠하여야겠고 그는 흥하여야겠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살아야 됩니다. 내가 손해보고 주님이 영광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물이 낮은 데로 흐르듯이 하나님의 은혜는 낮은 곳으로 임합니다. 내가 교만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떠나가고 맙니다. 내가 낮아져 있으면 주님의 은혜는 나 가운데, 나 가운데 가득하게 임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죽기까지 한 사랑. 따릅니다. 죽기까지 한 사랑. 사랑의 극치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팔 절로 말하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리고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세상에 날 위하여 죽은, 죽어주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요즘 가끔, 가끔 하다 보니까 같이 죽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어. 근데 예수님은 같이 죽으신 게 아니라 당신은 죽고 우리를 살리신 사랑이에요. 그래서 자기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나는 너희 친구라 말했어요. 예수님보다 더 좋은 친구 없어요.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그죠?
음, 예수님은 참 친구예요. 우리는 살리고 주님은 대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죄가 없기 때문에 삼 일 만에 부활하셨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을 보니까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나의 친구라. 아무나 예수님 친구가 아니에요. 예수님 말씀대로 하나님 명한 대로 살면 하나님의 친구가 되고 그것이 내 대신 죽음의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사랑은 불쌍히 여기는 사랑, 하나님이 사람이 되는 낮아짐의 사랑, 우리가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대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사랑, 이와 같은 사랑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라 하시며, 예수님이 대신 죽으셔서 우리를 살리시는 사랑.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케 하라 말했습니다. 이 사랑이 우리 가운데 이천 전에 여러분 말구유에 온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지역에 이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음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이 오늘 이 지역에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천 년 전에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사랑, 하나님이 피조물이 되는 지극히 낮아짐의 사랑, 드디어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어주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수많은 인생들이 그 사랑을 외면하고 뒤로하고 필요 없다고 발로 차버리고 인본주의로 자기 잘난 못에 교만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여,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하나님 모두가 이 하나님의 사랑에 무릎 꿇고 그 사랑에 매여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들 그 사랑이 그립습니다. 그 사랑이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살아갑니다. 그 사랑이 충만하게 하시고 그 사랑에 붙들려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